책이 없으니까 할 수가 없죠? 넘어가요.
얘는 쉬웠는데 이게 어려워.
쉬웠다고? 근데 뒤에가 어려웠어?
네.
뒤에 진짜
괜찮았는데 뒤에 해석이 이상해요.
뭔 소린지 몰라 갑자기. 사람
자, 오케이, 가봅시다. How can you tell the difference between a hard-boiled egg and raw egg without breaking them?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How.
How가 주어야?
아니,
어떻게 의문사가 주어가 되지?
You.
You. 동사는 can tell. 너는 어떻게 그 차이를 말할 수 있습니까? Hard boiled egg는 뭐야? 삶은 달걀과 raw egg는 뭐야?
날달.
날달걀인데 without은 뭐뭐 없이죠. 뭐 없이. 그것들을 깨지 않고.
쌤, 혹시 날달걀, 아니 날달걀 완숙란.
어, 완숙란. 완숙란과 날 달걀 사이에서 차이점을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깨지 않고. When you take your finger away, the raw egg will continue to spin for a few more seconds as the fluid inside is still moving. 자, 이것까지만 제가 합니다. 자, when은 뭐뭐 할 때죠?
네.
뭐 할 때요? 네가 take your finger away. Take away는 뭐야? 뭐뭐를 떼다. 네가 너의 손가락을 뗄 때 날 달걀은 계속해서 continue 뒤에 to부정사예요. 자, 회전할 것이다. 이때 seconds는 뭐예요? 초죠. 몇 초 더 회전을 할 것이다. 이때 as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때 as는 저거나 because와 동의어예요. 뭐뭐 때문에. 왜? 안에 있는 액체가 여전히 움직이는 중이기 때문에. 다시. 네가 너의 손가락을 뗄 때 날달걀은 계속해서 회전을 할 것이다. 몇 초 더. 그 안에 있는 액체가 여전히 움직이기 때문에. 오케이? 자, 어? The hard-boiled egg will stop instantly. This is because the raw egg is fluid inside while the hard-boiled egg is solid. 이거 두 개는 우리 서연이가 해석해보자.
선생님, 근데 그 2번에 유동체가 안에서 계속 움직여.
어, 유동체라고 해도 돼요. 유동체라고 나와 있죠, 책에. 근데 유동체가 사실은 뭐예요? 액체류죠. 계속 가볼게요.
유동체가 뭔가
그지?
완숙은 즉시 멈출 것이.
그죠? 이거를 손가락을 이렇게 회전을 시키라는 거야. 회전을 시켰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완숙란은 멈출 것이다. Instantly는 뭐야? 즉각적으로.
즉각.
즉시. 자, 그 다음에 해석해볼까?
왜냐하면 날달걀은 안이 유동체이고 완숙 달걀은 고체이기 때문에.
그렇지. 봐봐. 왜냐하면은 날달걀은 액체야, 안쪽이. 근데 이때 while이 뭐만 동안이 아니야. While은 뭐냐면은 반면에야. 반면에 완숙란은 안이 뭐예요? 고체예요. 다시. 안녕. 거기 좀만 앉아서 기다려. 문법 풀고 있어, 문법. 이것은 왜냐하면
선생님, 선생님, 저 영어 가방 있잖아요.
거기 뒤쪽에 앉아 있어. 응? 응.
그 학교에 방과 후에 갔는데 두고 왔어요.
괜찮아.
그 톳을 보면 되지 않아요?
근데 문법은 어떡할 건데?
어,
일단 가서 앉아 있어. 쌤 수업 5분 뒤에 볼 거야. 자, 이것은 왜냐하면 날달걀은 안쪽에 액체가 있는데 반면에 완숙란은 어때요? 고체이기 때문이죠. When you spin the raw egg, the fluid inside move around and cause the shaking. 자, 이거는 준성이가 해석해보자. 5번.
네. 너는 날달걀을 돌려라.
돌릴 때.
아, 돌릴 때 그 안에 있는 유동체가 움직이고 흔들림을 일으킨다.
잘했어. 어, 혼자 해석한 거지?
네.
오케이. 네가 날달걀을 회전시킬 때 안쪽에 있는 액체류는 move around는 뭐야? 주변을 움직입니다. 자, 이게 동사 1이죠. 동사 2 뭐예요? Causes.
Cause.
발생시킵니다. 뭐를? Shaking.
Shaking.
어, 흔들림을 발생시킨다. 다시. 네가 날달걀을 돌릴 때 이 내부에 있는 유동체는 move around, 이리저리 움직이고 흔들림을 발생시킨다. But the hard-boiled egg has no fluid, so it doesn't shake. 이거는 우리 윤지가 해석해보자.
하지만 완숙란은 유동체가 없고 그래서 그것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완숙란은 액체류를 가지지 않아요. 안에 액체가 없어. 그래서 그것은 흔들리지가 않는다라는 거야. 액체류가 있으면 철렁철렁 흔들리는데 얘는 고체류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지. Put your finger briefly on the egg to stop them spinning. 이거 우리 보미가 해석해보자.
돈다. 너의 손가락에 잠시 달걀들을 올리고 멈춘다. 회전하는 걸.
오케이. 자, 봐봐. Put your finger briefly. 간결하게 너의 손가락을 계란 위에 두어라. 이때 to 부정사는 얘들아 명사적 용법일까? 형용사일까? 부사일까?
어, 잠깐만.
그
그것들이 회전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그럼 이건 뭐야?
어,
부사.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지.
틀린 줄 알고 너무 무서워.
적으세요. 이제 여러분들 해석하면서 to부정사가 무슨 용법인지 아는 거 계속 공부할 거예요. 다시. 너의 손가락을 간결하게 계란 위에 두어라. 그것들이 회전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Spin both eggs. 그 계란 두 개 다 돌려보아라. You will find that the hard-boiled egg spins so easily while the raw one doesn't. 이건 소윤이가 해석해보자.
아, 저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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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9번 맞죠?
음흠.
너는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완숙란이 쉽게 도는 걸 while 동안에 맞아요.
아니요, 이땐 반면에.
아, 반면에
어, 잘했네.
반면에 날계란은 하지 않을 것이다.
자, 너는 발견할 것이다. 뭐야? 완숙란은 쉽게 회전한다는 것을. 반면에 날달걀은 doesn't 뭐야? 스핀.
그렇지 않는다.
돌, 아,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솔직히 여기가 연결이 되겠지.
축약한 거죠.
왜냐면은 without breaking them, 걔네를 깨지 않고 날달걀과 완숙란 사이의 차이를 말할 수 있는 거는 회전시켜봐라. 그럼 이게 들어가야겠지. Also, you will notice that raw egg will spin more slowly. It will shake. 자, 또한 너는 will notice, 알아차릴 것이다. 두 짝대기.
네.
날달걀이 더 천천히 회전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흔들린다는 것을. 그러니까 완숙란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야. 왜? 안에 얘는 뭐가 있으니까 solid야, liquid야? Fluid야, solid야? Fluid가 있기 때문이지. 자, 그럼 순서 봐봐. 일단 그것에 대한 얘네를 깨지 않고 이 차이점 어떻게 말할 수 있어? A, B, C 중에 먼저 뭐가 들어갈까? 돌려보아라.
C, C,
그지? 돌려보아라. 너는 그게 알려줄 것이다. 그러면은 when you take your finger away가 먼저 맞을까? This is because raw egg is fluid inside.
B.
A, B 중에 뭐가 들어갈까?
B.
B,
왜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날달걀이 더 천천히 회전을 하고 흔들릴 것이다. 그것은 왜냐면 날달걀이 안에 액체가 있고 완숙란은 고체이기 때문이야. 그 다음에 뭐라 7번에 뭐라고 나왔어? 너의 손가락을 간결하게 계란에 두어라. 그것들 멈추기 위해서. 그리고 두다가 뭐라는 거야? 떼야 되겠지. 네가 너의 손가락을 뗐을 때 너 날달걀이 계속해서 돌 것이다. 그러면 다 순서 어떻게 돼요? 12 A.
B.
답은 몇 번?
5번.
5번.
<coughs> 자, 얘들아, raw egg는 안에 it has fluid inside. 그러면은 it spins faster or spins slowly?
Spins
Slowly, and it shake when it spins because it has a fluid inside. 그리고 hard boiled egg는 spins faster죠. When you stop a spinning raw egg for an instant and then release it, it will
She.
계속해서 회전할 것이다. 계속하다 뭐야? Continue.
아.
지연아, 지연아, 문법 프린트 풀고 있어, 전치사. 왜냐하면 it is 뭐예요? Fluid inside.
Fluid inside.
그죠?
선생님, 저거 마지막 그거 하나.
자, 오늘 수업.